젊은 피를 수혈받으면 젊어진다는데 사실이야? 젊은 피를 수혈하면 젊어진다는 매력적인 주장은 오랫동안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극해왔습니다. 마치 신화 속 젊음의 샘을 찾는 것처럼 늙음을 극복하고 젊음을 되찾고자 하는 인간의 욕망을 반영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. 하지만 과학적인 관점에서 볼 때 이러한 주장은 얼마나 사실일까요? 젊은 피 수혈에 대한 관심은 동물 실험에서 비롯되었습니다. 젊은 쥐의 피를 늙은 쥐에게 수혈했을 때 늙은 쥐의 근육 재생 능력이 향상되고 인지 기능이 개선되는 등 긍정적인 효과가 나타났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되면서 사람들의 기대감을 높였습니다. 이러한 결과는 젊은 피 속의 노화를 억제하고 세포 재생을 촉진하는 특정 성분이 존재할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. 하지만 젊은 피 수혈이 인간에게도 동일한 효과를 가져올 것이라고 단정하기에는 아직 이르며 넘어야 할 과학적 장벽이 많습니다. 동물 실험의 한계. 동물 실험 결과가 인간에게도 동일하게 적용된다는 보장은 없습니다. 동물과 인간은 생리학적으로 많은 차이가 있으며 쥐에게 효과가 있는 물질이 인간에게도 같은 효과를 나타내지 않을 수 있습니다. 안전성 문제. 젊은 피 수혈은 혈액형 불일치, 감염 등 다양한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또한 장기적으로 어떤 부작용이 나타날지 예측하기 어렵습니다. 윤리적 문제. 젊은 사람에게서 피를 채취하는 것은 윤리적인 문제를 야기할 수 있습니다. 과학적 근거 부족. 젊은 피 속에 어떤 성분이 노화를 억제하는지, 그 작용 기전은 무엇인지 명확하게 밝혀지지 않았습니다. 젊은 피 수혈 연구는 노화의 비밀을 밝히고 새로운 항노화 치료법을 개발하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했습니다. 하지만 젊은 피 수혈 자체보다는 젊은 피 속에 존재하는 특정 성분을 규명하고 합성하여 노화를 억제하는 것이 더욱 현실적인 접근 방식으로 여겨집니다. 현재 많은 연구자들이 젊은 피 속에 존재하는 다양한 단백질, 성장인자, 마이크로알엔에이 등을 분석하고 이들 물질의 노화 억제 효과를 연구하고 있습니다. 또한 노화 세포를 제거하거나 줄기세포를 활성화하는 등 다양한 노화 방지 전략이 연구되고 있습니다. 결론. 젊은 피 수혈은 불로장생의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는 매력적인 아이템이지만 아직까지는 과학적 근거가 부족하고 안전성 문제 등 해결해야 할 과제가 많습니다. 젊은 피 수혈 연구는 노화의 비밀을 밝히는 데 중요한 단서를 제공하지만 섣부른 기대보다는 신중한 접근이 필요합니다.